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28일 J리그 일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삿포로 대 요코하마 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삿포로는 지난 라운드에서 마리노스에 패하고 홈경기에 임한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잔류를 거의 확정할 수 있었는데 마리노스의 화력을 감당하지 못했다. 그래도 최하위 팀의 승점 7점을 앞서 있기에 남은 4경기에서 2승을 따내면 잔류할 수 있다. 최하위 팀인 요코하마 상대로 홈에서 초반부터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으로 보인다. 요코하마는 쇼난에 17위를 내주고 최하위로 추락했다. 이번 시즌은 1팀만 강등당하고 3팀이 리그 2부에서 올라오는데 그 한 팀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그래도 아직은 팀당 4경기가 남아있고 16, 17위와 승점 차이가 한 점, 3점이기에 기회는 있다. 난적 삿포로 상대로 무리하지 않고 승점 한 점을 따내는 수비적 운영을 할 것이다. 삿포로의 승리를 본다. 요코하마는 지난 라운드에서 난적인 도쿄를 제압하고 연승을 노린다. 그러나 원정 경기력이 시즌 내내 불안한 팀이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페르난데스와 오가시와 스가가 공격을 이끌 삿포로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삿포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가시마 대 우라와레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가시마는 리그 선두인 고베를 맞아 원정에서 대패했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리그 3위인 우라와와 승점 3점 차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6점 차로 벌어지며 다음 시즌 아챔 출전이 어려워졌다. 기회는 남아있지만 일정도 최근 분위기도 쉽지 않다. 골 결정력을 위해 수비력이 부족한 아라키를 기용했지만 히구치, 스즈키 등 공격수들과의 시너지가 나지 않았다. 우라와는 지난 라운드에서 가시와를 잡고 3위 경쟁에서 확실하게 앞서가고 있다. 비록 주중 아챔 경기에서는 K리그의 강호인 포항에 패했지만 시즌 막판 페이스가 좋다. 또 이 경기에는 그간 징계로 빠졌던 주전 스트라이커 호세 칸테가 돌아오기에 리그 연승에 도전한다. 최근 흐름에서는 우라와가 월등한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부담이 있고 최근 너무 많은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골 결정력 문제가 있는 최근이지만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중원의 힘겨루기는 되는 가시마가 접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쇼난 벨마레 대 비셀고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쇼난은 요코하마를 제치고 17위로 올라섰다. 기존 멀티팀이 강등되는 것이 아니고 한 팀만 강등당하는 이번 시즌이기에 최하위를 벗어난 것도 분명 의미가 있다. 지난 라운드 승리가 컸는데 오하시 유키가 페널티킥으로 골을 넣었고 남은 시간을 잘 지켜냈다. 그러나 아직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게 요코하마와 승점 차가 한 점에 불과하다.
고베는 우승을 향해 한 발 더 다가갔다. 히로시마 전을 패하며 위기도 있었지만 그 이후 3경기에서 마리노스를 비롯해 쉽지 않은 상대들을 모두 제압하며 2위 팀의 승점 4점 차이로 앞서고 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오사코 유야와 무토의 골이 없었음에도 사사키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경기를 지배했다. 고베의 승리를 본다. 쇼난은 최하위와 승점 1점 차기에 홈에서 리그 선두 상대로도 수비적인 운영을 할 수 없다. 중원의 라인을 올릴 것이고 윙백들의 오버래핑도 있어야 한다. 그러나 고베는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승리할 수 있는 팀이 아니다. 상대의 공세를 이데와 오기하라 등 중앙 볼란치들이 막아낼 것이고 오사코 유야가 해결할 고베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비셀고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교토상가 대 니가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교토상가는 리그 15위지만 잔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번 시즌 J리그는 18개 팀 중 단 한 팀만 강등하는데 최하위 팀의 승점을 7점이나 앞서 있다. 지난 시즌 잔류를 이끌었던 주축 선수들이 대거 팀을 떠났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그래도 잔류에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도 아직 확정은 아니기에 이 경기 승점이 필요하다. 홈이지만 센터백 아피아가 징계로 빠지기에 최대한 수비에 치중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이다. 니가타는 승격 첫해 안정적인 잔류에 성공하는 것으로 보인다. 확정은 아니지만 남은 4경기에서 승점을 2점만 따내도 다른 팀의 결과를 보지 않아도 된다. 최근 흐름이 매우 좋은데 5경기에서 무패를 기록 중이다. 피츠제랄드와 아라이 등이 이끄는 수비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고 오타와 스즈키 등의 마무리도 나아졌다. 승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두 팀 모두 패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어느 정도는 같은 생각을 하고 나설 경기다. 수비 라인 선수들을 하프라인 위로 올리지 않는 수비적 운영으로 상대 공세에 대응할 것이고 중원을 두텁게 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세레소 오사카 대 감바 오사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세레소는 지난 라운드에서 히로시마의 승점을 따내며 3위에 대한 가능성을 이어갔다. 그러나 말 그대로 가능성일 수 있다. 3위인 우라와가 승점 53점을 기록하며 앞서가는데 승점 차가 7점이나 된다. 우라와가 전패에도 최소 2승 2무를 기록하며 경쟁팀들의 부진을 바래야 한다. 단 기회가 남아있는 건 사실이기에 적극적으로 홈경기에 임할 것이다. 크룩스와 카비샤바 등 이선 공격수들과 나설 세아라가 상대 골문을 경기 내내 두들길 것이다. 감바는 시즌 중반 연승에 성공하며 내심 상위권 진입도 노렸었다. 그러나 A매치 기간에 네타 라비와 제발리 등 주축 외인 선수들이 자주 팀을 비우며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최근에는 메시노와 우사미 등의 컨디션도 떨어졌는데 리그 5경기에서 4패와 더불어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접전을 본다.
홈에서 나서는 데다 아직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는 세레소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큰 경기다. 그러나 세레소는 세아라를 제외하면 최근 공격수들의 골이 안 나오고 있다. 미우라와 권경원 등이 수비 라인을 지킬 수 있는 감바가 차선의 결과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쿠오카 대 요코하마 마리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후쿠오카는 우승을 노리는 고베와 마리노스 등 선두권 팀들 못지않은 시즌을 보냈다. 리그에서는 시즌 내내 승점 관리를 잘하며 상위권을 유지했고 르방컵에서는 결승에 올랐다. 그리고 이제 시즌 마무리를 준비 중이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가와사키에 패했지만 야마기시가 골맛을 봤다. 마리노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삿포로를 완파하고 아직 리그 2연속 우승에 대한 의지를 이어갔다. 경기 종료 직전 한 골을 내주긴 했지만 우에나카와 미야이치, 에우베르 등이 골을 터뜨리며 대승했다. 주중에는 아침 일정이 있었지만 홈경기였기에 이 경기에 대한 부담이 적고 전력을 다할 수 있다. 로페즈와 미야이치료, 마테우스 등 선발 3톱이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고 와타나베가 중원에서 경기를 이끌 것이다. 홈경기 일정이긴 하지만 이 경기에 후쿠오카가 힘을 빼고 나올 가능성도 높다. 바로 다음 주에 가장 중요한 일정인 르방컵 결승이 있기에 다치기라도 하면 시즌 농사를 망칠 수 있다. 로테이션 가능성이 있는 홈팀 상대로 앤더슨, 로페즈와 에우베르, 미야이치가 공격을 주도할 마리노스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